가자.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남아갖고 이제 미미 상태가 가 비행기 타고 내려갑니다. 미미, 미미.
반드시 본인 상황 확인하시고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반드시 자주 바뀌고 있습니다. 반드시 본인 상황 확인하시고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Welcome to 제주. 이미 제주 도착했어. 가자. 가입시다. 가자. 지금 이제 렌트카 하우스 입구, 저희는 6번 구역에서 받아야 되거든요. 지금 6번 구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완전히 시청이 났습니다. 다 터졌네, 다 터졌어. 응? 그리고 예, 휠도 이런 데 다 까였고, 기스나고, 누가 탔는지 여기도 다 까지고, 응? 예. 키루스와 기름.
챙기셨나요? 안 챙기면 손해! 할인받으면서 여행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그남자의 멍한여행의 말하는 오징어 그남자입니다. 원래 오프닝을 도착을 하고 나서 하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어두워져 갖고 지금 오프닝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어디를 가냐, 어디로 가고 있느냐. 오늘은 저와 여자친구 미미가 제주도에 백패킹을 왔습니다. 백패킹을 왔는데 지금 시간이 거의 8시가 다 되어가요. 지금 되게 어둡고 일단 야간에 이제 텐트 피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두워진 상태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그건 감안하고 있고, 저희는 이번에 조금 상대적으로 유명박지가 아닌, 제주도 유명박지가 아닌 일반 박지를 조금 찍으려 그래요. 좀 덜 유명하고 좀 유명하진 않지만 이쁜 그런 장소들을 좀 몇 군데 알아봤어요. 뭐 제주도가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제일 큰 섬 아닙니까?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상대적으로 노출이 안 됐을 뿐. 그래갖고 오늘 일단 그곳 첫 번째 2박 3일 일정인데 첫 번째 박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뭐 오늘 가갖고 뭘 보일지 모르겠지만 내일 아침 view는 기가 막힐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일단 가서 텐트 피칭하고 지금 식사도 지금 여자친구랑 저랑 오늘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아, 아까 먹었구나, 김밥. 김밥 먹었고 지금 먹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가서 빨리 텐트 설치하고 좀 비하식으로 좀 맛있는 거 좀 먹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구독. <laughs> 잠시 뒤에 봬요. 뿅.
이게 맞아?
나도 몰라. 밤이라서. 근데 맞는 것 같아. 오, 지네. 자기야, 밈 안 와야 되겠다. 지네 봐. 잠깐만. 어우, 지네, 씨. 뭐 고대 달팽이야? 달팽이 크기 봐. <laughs> 아, 숨은 박지는 이래서 힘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박지에 왔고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제주 흑돼지, 그 다음에 전복구이, 버터 전복구이, 네, 랍스터구이, 그 다음에 감튀, 그 다음에 주먹밥, 날치알 계란 주먹밥, 그 다음에 이게 흑돼지 돈가스에 이렇게 한라산 한 잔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네, 한번 뽀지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얼굴은 안 나오게 찍을게요. 소리만 들리. 뭐 소리가 없어. 먹방 그 CF 찍긴 글렀다 자기는. 예, 저번에 송도 그 페페어에서 산 이제 셰프깨양이라는 건데, 동물농장에서 이제 뭐 결연해서 만든 건데, 이게 지금 미리 조금 까놨어요. 보면 이렇게 약간 죽식으로 되어 있는데 미미가 아직 밥을 못 먹어서 이제 밥으로 좀 주려고 합니다. 이거 개밥을 이렇게 먹으면 이상한 거야?
<laughs> 진짜.
어? 그렇군. 죄송합니다. 영상을 <laughs> 끄세요. 영상을 끄십시오. 아, 캠핑견은 틀리구나. 시에라컵, 강아지 전용 시에라컵이 있구만. 어? 잠깐만.
그 협찬 받은 거라서.
아, 협찬이야?
아니, 더 덜어줘.
지코.
얘는 많이 먹었어. 많이 먹으면 토해.
미미까? 맘마 먹을 거야? 맘마 먹을 거야.
배고파 뒤집었어. 미미 기다려. 기다리라고. 먹어. 먹어.
얘 이거 선이 짧은 것 같아.
배 많이 고파.
다리가 걸렸구나.
배 많이 고팠구나.
1시간 코스로 해서 주는 이벤트가 있었어.
아, 진짜? 어디 스타필드? 하남?
하남에서 이제 그 하림에서 이제 이벤트를 한 거지.
아, 뷔페네? 미미, 아빠 집에 간다. 아빠 집에 간다고.
지코가 많네.
집. 지코? 아빠 집에 간다?
아빠 아닌데, 그지?
알고 있어.
갸우뚱하잖아, 아빠라고 그러니까. <laughs>
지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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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부로 주는 거 아니야. 미미, 미미, 손, 손. 역시 딸내미가 최고요. 효녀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귀찮아서 죽어주네.
저쪽 손! 이쪽 손! 어휴, 갑자기 어머머머, 살아났어. 아, 이거 먹고 싶어. 고기, 미모도 먹고 싶어.
지코. 왜
이거 안 먹는다?
싫어.
안 시켜?
손! 손! <laughs> 손!
미미 손. 미미 손.
손!
엄마 손. <laughs>
<laughs> 먹고 싶었죠.
지코 봐봐 지금 레이더 쌌어. 레이더 쌌어.
딴 것도 줘요.
<laughs> 띠리리리리리리.
딴 거 줄게 또.
지코, 지코 앉아.
이모가 딴 거 줄게. 아, 근데 얘 지금 속 안 좋은데 뭐 먹어? 간식 줘도 되나? 막 이런 거?
지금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요?
더 안 하는 거 보니까.
잘 먹어, 잘 먹어.
끝났어?
응, 얘 시간이.
저 꼬리 흔드는 거 봐. 꼬리 흔드는 거 봐. 꼬리 흔드는 거 봐. <laughs> 와이파이 켜졌어 지금.
맛있죠?
필탱 올랐어 지금.
얘도 엄청 폭신폭신해. 귀여워.
그래. 얘 눈이 순해.
이거 하나씩만 더 먹을까? 이거 나눠 먹자. 이거 나눠 먹자.
자. 어우, 얘는 여기까지 날라올 것 같아, 지금. 없네?
끝났어. 끝났어.
안 씹어. <laughs> 그냥 삼키는데.
아빠 밥을 안 주는구나. <laughs>
지금 몸이 여기까지 나온 것 봐. 나 얘 이렇게 적극적인 거 처음 봤잖아?
지금 잠이 깼어.
그지? 잠이 홀라당 깼죠?
미미? 미미 먹을 거야.
미미도 다 먹었.
깎아 먹을 거야. 하나만 더 줘라.
하나 더 줘? 더 줘도 돼요?
다른 걸로. 네, 괜찮아요. 지코, 잠깐만. 지코 앉아. 앉아. 지코 앉아.
다른 게 없어. 다 이거야.
기다려.
기다려.
손.
기다려. 손.
왼쪽 오른손 다 시켜봐.
저쪽 손.
반대로 주는데.
아우, 아우, 아프.
<laughs> 생각보다 똑똑한데 <laughs> 교대로 주는데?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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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코. 코. <laughs> 얘도 코 안 하는구나.
지아코.
너도 코 싫어하는구나. 미모 코. 코. <laughs> 손만 잡고 줘. 코.
귀엽다.
아주 엄마 손도 먹었어. 그만 먹어 이제.
지금
맘만 먹어 내일. 내일 또 줄게.
됐다. 됐다. 제주 잘. 대슈 대슈.
고사리 맛이 확 나네.
네, 자수.